되겠습니다. 자, 4번 오픈. 4번 오픈은 이렇게 끝나잖아. 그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그대로 쳐가지고 이렇게 넘어가. 이런 거 이제 고수분들은 이렇게 넘어가야 돼. 4번 오픈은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5번 오픈. 5번 오픈은 여기서 치고 치고. 5번 오픈은. 자, 이렇게 해서 오픈도 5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이제 요거를 여기까지 기초 총정리했고, 더 궁금하신 거는 여기 보면 전화번호 쫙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저한테 분원함 같은 거 배워서 하시면 좋아. 체계적이기 때문에 정부에 분원하시면은 아마 괜찮을 거야. 정부에 하도 안세진이가 골 때리는 놈으로 인식이 돼 있어가지고 댄스계 이단아야. 말도 많지 막 질르지. 예, 분원하시면 좋아요. 근데 그런 이제 설명을 쉽게 하다 보니까 얘를 좀 설명을 못 하잖아. 못 듣잖아. 그래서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제일 인기 많은 선생님 뭐야? 월남전 갔다 온 선생님이 인기 짱이래잖아. 수업은 둘째 치고 월남전 갔다 온 얘기해줘야 돼. 아니면 첫사랑 얘기, 신혼 <laughs> 그런 얘기해줘. 학생들한테 귀에 쏙쏙 들어오거든. 좀 안 졸고. 그래서 제가 춤 얘기하면서 좀 과감한 얘기도 좀 했어요. 그래서 뭐 한두 살 먹은 어린애도 아니고 저보다 연장자도 많으시니까 이해하시다 밀어요. 그래서 예. 자, 계속해서 결론은 DVD, USB를 좀 많이 사자. 이렇게. 그게 결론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또 계속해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음악에 맞춰서 자, 그건 놔두고 이제 유튜브 올라가는 거. 지금 방금 한 거를 우리 모델분하고 이거 부르스에 맞춰서 이제 해봐야 되는데, 이거 다 하려면 부르스 음악이 훨씬 모자라. 보세요, 한번 볼까요? 이게 과연 부르스 한 곡에 얼마나 써먹는지. 그러면은 제가 한번 음악을 틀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르스 음악에 맞춰서. 자, 그렇게 그럼 부르스에 맞춰서.
그 시절 불던 어느 그 치고 달빛 쓸쓸히 퍼져버린 바람도 살기경 그러나 저마다 사는 정정 흙이 떨어진 기다리세. 서리 파고든 가슴 파고든 옥한 발길과 끊어진 거리 애타게 부는 서러채 보내고 차대 누님 그 길 떠난 마지막이세.
네, 알다시피 부르스 한 곡이 몇 개 안 돼. 지금 방금 보셨지만 5가지 반하고 마무리 몇 개 치고 손동작 3개밖에 안 했어요. 예, 그래서 뭐 저처럼 초보자들이 하긴 힘들죠. 이렇게 사실 그 자전거도 저도 들은 얘기인데 서 있기가 힘들다 하더라고. 달리는 거 빨리 가는데 이렇게 서 있는 게 굉장히 노하우가 필요해요. 그래서 부르스도 이렇게 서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릴렉스 주고 그거는 많은 음악도 알아야 되고 그래서 힘들어요 사실은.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여기서 부산 가는 거 막 비행기 타야 돼. 돈 많이 들잖아. 그 돈을 많이 써야지. 예, 걸어가면 40일 걸린다니까. 걸어가서 천천히 걸어 돈 안 쓰면 한 4년이면 해요. 돈 안 쓰니까. 근데 이제 돈 쓰면 이제 한 4시간이면 되죠. 요령은. 돈 쓰면 4시간이면 된다니까. 부산 4시간 거리 가잖아, 비행기 타면. 그래서 음악에 맞춰서 제가 이런 식으로 손기술을 한번 해봤어요. 그러면은 아쉬우니까 부르스 한 곡을 더 해서 계속해서 손기술을 제가 두 개밖에 안, 세 개밖에 안 했는데, 그 손기술을 요거를 좀 마무리해서 읽어보셔야 돼. 우리가 알기는 학원에서 맨날 왼팔을 이렇게 90도 피고 뭐 이렇게 하라고 그랬는데, 뭐 안세진이는 뭐 희한하게 손이 뭐 뒤로도 가고 뭐 이렇게 해서 뭐 요번 뭐 어떨 때 또 여자가 이렇게 또 남자 목을 껴안기도 하고, 저게 뭐야? 저게 부르스야 뭐야? 이게 정상이에요. 이게 잘못된 거예요. 이게 사교춤을 이런 자세를 막 발전에 가로막는 적폐. 요즘 적폐 유행이다 진짜. 예, 적폐 유행이잖아. 뭔 적폐, 뭔 적폐. 사교춤의 적폐라니까. 고정관념 깨야지. 고정관념을 깨야 춤이 발전하지. 예. 이게 적폐야. 이거 사교춤 적폐. 예? 부르스는 이렇게 쳐야 되는데 몇십 년 동안 이렇게 쳤다니까. 무도장 부산 가도 이렇게 출걸? 아마? 어? 부산 가도 이렇게 춘다고 뭐 갖다 놓고 뭐 샷세 나가고 또 샷세 나가고. 적폐라니까 사교춤. 변화를 줘야 돼요. 변신. 예? 그래서 속명 하나님 뭐 이렇게 자꾸 준다든지. 그래서 제가 조금 자꾸 이렇게 발전을 시켜야 돼요. 그래서 아쉬우니까 부르스 음악에 맞춰서 한 번 더 하고, 못하는 것도 앞으로 갈 길이 많아요. 앞으로는 제가 탱고만 위주로 지루박 트로트 탱고를 해드릴게요. 자, 트로트 탱고를 앞으로 해드릴 거예요. 자 보시면, 자, 이제 손기술 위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날 밤 당신은 난 잊을 수 없어. 세상에 태어나서 당신을 불렀죠. 말없이 그리운 난 밤새 서서 창문에 부딪힌 빗방울이 하나 세 번 쏟대. 늦었던 그날까지 약속은 남긴 채로 밤이 지나고 새벽은 떠날 사람이여. 무섭지 노래소리 썰도상에 꼬마 인형 가슴에 안고 난 기다려. 그저 그대 약속은 남긴 채로 밤이 지나고 새벽은 떠나갈 사람이여. 무섭지 노래소리 썰도상에 꼬마 인형 가슴에 안고 난 기다려. 꼬마 인형을 가슴에 안고 난 기다려.
자, 이렇게 해서 손기술이 9번밖에 안 나갔어요. 손기술 17번까지 나가려면 부르스 4곡은 더 해야 되겠다. 자, 이것만 배우면 제가 말했죠. 10년은 논다니까. 부르스 지금 1번부터 9번밖에 안 해서 손기술 10번도 못했어. 그것도 그냥 막 했다고. 거기다 이제 살을 붙여야 돼요. 뭐 손기술 계속 쓰면 또 여자도 싫어해. 이렇게 두 개 쓰고 마무리하고 두 개 쓰고 마무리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계속 보시고. 그래서 어차피 제가 시범이니까 이렇게 해서 뭐 춤으로 승부 보시면 안 돼. 여자한테 뭐 난 뭐 다이아몬드 열심히 배워서 다이아몬드 쓰고 뭐 그거 무도장 가면 못 써요. 사람 많아가지고 엄청 많다니까. 그래서 이렇게 아이씨 뭐 고양이가 뭐 잘생기면 뭐해. 고양이 쥐 잘 잡는 게 최고의 고양이지. 요즘에야 뭐 애완이 야옹이 많이 키우지만 애완용 키우지만 그래도 옛날에 저 쥐가 많아가지고 흑사병으로 많이 죽었어요. 조선시대 때 막 그 마마 천연두 그런 거 있잖아. 막 쥐가 많아가지고 위생이 불량해서 많이 죽었다고, 전염병으로. 고양이가 쥐만 잘 잡으면 되는 거야. 뭐 잘생기고 못생기고 뭐가 있어. 그러니까 춤을 막 기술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 이렇게 여자를 편안하고 이렇게 해주셔야 돼. 뭐 제 말이 100% 맞는 건 아니에요. 야, 내 파트너, 야, 씨, 춤 엄청 잘하는 거 중요해야 돼. 잘해줘야 돼. 물론 그런 애도 있지만 대부분 돈만 잘 주면은 뭐 절대 불만이 없어. <laughs> 내가 말했더니 진짜라니까. 야, 근데 씨, 안 선생 씨, 나 연금 받는다. 야, 나 씨, 기초생활수급자 힘들게 춤 배워가지고 동사무소에서 한 달에 3만 원짜리 배워가지고 무도장 가는데 여자, 야, 무도장비도 없다, 야, 그러는 분도 있어요, 사실. 가지고 무도장 가면 2,000원도 안 <laughs> 그런 분도 있긴 있어. 근데 이제 뭐 웃자간 얘기야. 제 얘기는 저 정도 하려면은 이 투자란 얘기야. 이것도 투자 안 하고 아까 얘기했잖아. 바지 사 입었다니까 시죠. 이거 물론 이제 19만 가격표 보니까 15만 원짜리야. 근데 이제 <laughs> 엄청 세일했죠. 한 90% 세일해. 예, 세일해서 예, 샀어요. 그 좋잖아. 이렇게 저 맨날 검은 걷기 입으니까 다리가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투자하잖아. 저도 저 바지 한 100개는데 씨, 뭐 춤쟁이 남는 것 죽을 때 보면 옷밖에 없대. <laughs> 맨 옷 진짜 옷이 너무 많아. 아씨 진짜. 근데 또 샀어, 씨. 안 살려고 그랬는데 우리 저 보시는 분들이 저렇게 둘이 시커먼 거 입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투자하셔야 돼. 그래서 너무 춤 발전하는데 자기한테 좀 투자하세요. 그래서 춤이 재밌다니까 이렇게 DVD 사서 보시면 재밌습니다. 그래서 DVD 나와 있어요. 기초가 두 장 사시면 두 장 드릴게요. 옛날 거하고 최근 거하고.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지금부터 계속 제 거를 보세요. 이제 탱고 들어갈 거예요. 트로트 탱고. 아, 트로트에서 트로트 추다가 탱고 치고 다시 트로트 나오고 그런 거. 그래서 우리 모델분하고, 자, 그러면은 우리 촬영 감독님은 여기까지 꺼주시고, 그래, 수고하셨습니다. 다. 자, 유튜브도 꺼주시고, 수고했어.